4일간 밤낮으로 야만적인 고문이 이어져 낙타에 묶여 병사들의 조롱과 침세례를 받고 벌거벗겨진 채로 시내를 행진하는 등 말 그대로 생지옥이 펼쳐졌습니다.
오늘 역사속의 사랑은 고문을 즐기는 사이코패스 여왕 프레데군트 이야기입니다. 프레데군다 또는 라틴어로 프레데군디스나 프랑스어로 프레데공드 등으로 알려진 프레데군트는 킬페리크 1세의 아내로 오래도록 시기베르트의 아내인 브룬힐트와의 투쟁에 휘말리게 됩니다. 프랑코 왕국은 15세의 젊은 추장 클로비스에 의해 통일된 나라를 만들지만 재산을 아들들에게 균등하게 분할하는 전통 때문에 끊임없는 형제들의 골육상잔이 벌어지게 됩니다. 클로타르 1세 역시 형제들 간의 처절한 권력투쟁 끝에 왕국을 다시 통일했는데 사망하자 전통대로 킬페리크 1세, 카리베르트 1세, 군트람, 시기베르트 1세의 아들 4명이 프랑크 왕국을 분할 계승합니다. 시기베르트와 킬페리크는 한 배에서 나왔지만 성격은 반대였는데 장남인 시기베르트는 아우스트라이사의 왕으로 학문의 조예가 깊고 조용하면서도 신앙심 두터운 인물이었습니다. 반면 킬페리크는 네우스트리아의 왕으로 인간 쓰레기라고 불러도 손색 없을 만큼 비열한 호색한이었는데 뛰어난 외모와 색기, 지능과 야심만만함, 잔인함을 두루 갖춘 프레데군트에게 빠집니다. 원래 쓰레기는 쓰레기를 잘 알아보죠. 프레데군트는 원래 낮은 집안 출신으로 킬페리크의 아내였던 아우도베라의 시녀였는데 565년 킬페리크 1세가 작센족과 싸우기 위해 궁을 비운 사이에 왕비인 아우도베라가 딸을 낳게 됩니다. 원래 왕의 여동생이 대모가 될 예정이었지만 병으로 쓰러져 대모를 찾지 못하는 상황인데 대모란 가톨릭에서 신앙의 증인으로 세우는 여자 후견인을 말합니다. 이때 프레데군트가 왕비에게 왕비가 직접 대모가 되면 좋다고 말하고 왕비는 이 말을 듣고 직접 대모가 됩니다. 그런데 중세 가톨릭의 규칙에는 어떤 아이의 대모가 되면 그 사람은 아이 부모와 형제 같은 관계가 되므로 당연히 아이 아버지는 대모와 결혼할 수 없게 됩니다. 킬페리크 1세가 전쟁에서 돌아와 이 사실을 듣고 아우도베라 왕비를 쫓아내 그녀는 궁정을 떠나 갓 태어난 딸과 망스의 수도원에 갇히게 되고 프레데군트는 왕의 애첩이 됩니다. 그러나 사실 아우도베라가 쫓겨난 것은 킬페리크가 서고트의 공주와 결혼하기 위해 집안을 정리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건인즉 아우스트라이사의 왕인 시기베르트 1세는 지금의 스페인인 서고트 왕의 딸인 브룬힐트를 아내로 맞이했는데 그녀는 아름답고 고귀한 왕녀였으며 막대한 지참금까지 갖고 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킬페리크는 질투심이 생겼는데 자기도 브룬힐트 같은 여자와 결혼하고 싶어져 서고트 왕국의 특사를 보내 브룬힐트의 언니 갈스빈타를 아내로 줄 의향이 있는지 물어봅니다.
서고트 왕국의 왕은 킬페리크 1세가 평판이 좋지 않아 머뭇거렸지만 킬페리크의 동생이 죽어 영토의 일부가 킬페리크에게 귀속되어 네우스트리아 왕국이 강대해져 결혼을 허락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갈스빈타는 킬페리크 1세와 결혼을 하며 지참금으로 아키텐 지역을 가져오는데 그녀는 미인이었던 동생에 비해 평범한 얼굴이었지만 신앙심이 깊고 정숙한 여인이었습니다. 호색한 킬페리크는 갈스빈타를 버려두고 프레데군트와 밤을 보내는 것에 열중했고 갈스빈타는 왕비의 신분으로 시녀에게 무시당하자 자국으로 돌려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아키텐 지역을 돌려주기 싫은 킬페리크 1세는 이 요청을 무시했는데 갈스빈타가 프레데군트를 만나지 말라고 하자 568년 갈스빈타 왕비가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프레데군트가 자객을 보내 잠든 왕비를 끈으로 목졸라 죽인 것으로 이것이 프레데군트의 최초의 범죄인데 갈스빈타 왕비를 죽인 프레데군트는 왕비가 됩니다. 이 사건으로 킬페리크와 시기베르트 사이에 큰 불화가 만들어졌는데 특히 브루느힐드는 프레데군트에게 깊은 원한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시기베르트와 킬페리크는 전쟁을 벌이는데 아내만의 이유는 아니라서 킬페리크 1세가 시기베르트 영토를 침입했고 시기베르트는 작센, 투링족을 규합하여 킬페리크의 영토를 약탈했습니다. 무튼 전쟁이 벌어졌는데 시기베르트는 네우스트리아를 점령하고 프레데군트와 킬페리크는 함께 벨기에 지방의 투르네로 피신했지만 이 마을도 브룬힐트의 포위 공격을 받게 됩니다. 이때 프레데군트가 계략을 짰는데 호위병 2명에게 먼저 시기베르트 왕을 죽이고 오는 사람에게 자신의 육체를 허락하겠다고 했으니 암살자들에게 동기부여는 확실하게 된 거죠. 그러나 두 호위병도 암살 성공 후 시기베르트의 호위병에 의해 시기베르트를 따라가 버렸는데 왕의 죽음으로 전세는 완전히 역전되어 급기야 브룬힐트마저 포위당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브룬힐트는 갓 태어난 왕자 힐데베르트를 충신 리퓨스에게 맡기고 홀로 성안 왕좌에 앉아 적을 기다렸는데 킬페리크 1세와 그의 젊은 아들 메로베가 나타납니다. 킬페리크는 막상 브룬힐트를 체포하자 딴 마음이 생겼는데 브룬힐트는 프레데군트와는 다른 매력을 가진 미녀였고 브룬힐트와 혼인한다면 합법적으로 형의 왕국을 자신이 병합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브룬힐트는 자존심 강한 왕녀답게 왕의 제안에 응하지 않았는데 그의 아들은 피신했고 그가 왕위를 계승할 것이라고 당당히 맞서 킬페리크를 곤란하게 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남편을 죽인 왕이여, 나는 전쟁에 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우스트라이사의 여왕이죠. 왜냐하면 왕국은 아직 멸망하지 않았으니까. 내 아들은 그쪽 성 안에는 없답니다. 당신들의 군대가 오기 전에 파리를 탈출해서 지금쯤 모젤 강변의 메츠성으로 무사히 돌아갔을 거예요. 그러니 나는 여전히 아우스트라시아의 섭정 여왕이죠.
킬페리크는 프랑크 왕족과 혈연관계가 없는 브룬힐트를 죽여도 큰 의미가 없었지만 프레데군트는 죽여야 된다고 강력히 주장했는데 그때 아들 메로베가 나서게 됩니다. 메로베는 자신이 책임지고 브룬힐트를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키겠다고 했고 왕은 이에 동의했는데 메로베는 브룬힐트를 수도원으로 피신시킨 뒤 브룬힐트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킬페리크는 브룬힐트와 결혼해 두 나라를 하나로 결합해서 통일 왕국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빠졌지만 아들 메로베는 첫눈에 적국 여왕에게 반해버렸던 것입니다. 아들에게 속은 것을 안 아버지는 노발대발했고 아들을 수도원 밖으로 유인해 머리를 삭발시키고 사원에 감금시키는데 당시 삭발은 폐위의 표시였습니다. 브룬힐트는 다시 루앙으로 옮겨졌으나 충신 리퓨스의 도움으로 탈출해 아들을 만나게 되고 메로베는 브룬힐트를 다시 만나지 못하고 자살로 생을 마감합니다. 이 사건 이후 프레데군트는 더욱더 확고한 지위를 누리게 되는데 킬페리크의 아내이자 정치적 동반자 역할을 했고 자신의 자녀에게 왕위를 물려주기 위해서 여러가지 일을 했습니다. 유일하게 생존해 있던 후계자는 아우도베라가 낳은 아들 클로비스였는데 클로비스와 프레데군트의 관계는 악화되었습니다. 프레데군트는 클로비스의 저주로 자신의 아들이 천연두에 걸려 죽었다고 킬페리크에게 고발하여 클로비스는 감옥에서 죽고 시체는 강에 버려졌습니다. 수도원에 은거하던 폐위된 왕비 이우도베라도 암살되었고 그녀의 딸도 프레데군트의 측근들에게 강간당한 후 푸아티의 생트크루아 수녀원으로 보내졌습니다. 또한 클로비스의 아내도 화형을 시켜 죽이고 메로베와 브룬힐트가 숨어있던 루앙의 수도원의 주교 프레테쿠스타도 교회 안에서 처형이 됩니다. 하지만 프레데군트의 아들들이 영유아기를 넘기지 못하고 죽어나가면서 프레데군트나 킬페리크는 신의 벌이라고 여겨 교회 등에 많은 기부를 하기도 했답니다. 프레데군트는 아들인 클로타르를 낳았고 킬페리크의 유일한 후계자가 되는데 연대기 기록자인 그레고리는 클로타르가 무려 4개월이나 조산으로 태어났고 부정한 행위로 얻었다고 합니다. 584년 킬페리크가 사냥을 나갔다가 살해를 당하게 되는데 아마 킬페리크를 암살한 것은 숙적이었던 브룬힐트 쪽으로 추측된다고 합니다. 남편이 죽은 뒤 프레데군트는 어려움에 직면하는데 브룬힐트가 그랬던 것처럼 어린 아들을 데리고 의탁할 곳을 찾은 곳이 시아주버니인 군트람의 궁정이었습니다. 군트람은 가족으로 제수와 조카를 보호해줬고 프레데군트는 그의 보호 아래 머물게 되는데 군트람이 서고트와 전쟁에 나갔을 때 눈엣가시였던 루앙의 주교성 프레텍스타투스를 살해합니다. 그레고리는 그녀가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 다른 많은 이들을 암살하거나 암살하려 했다고 기록하는데 거기에는 그녀를 보호해주던 군트람 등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브룬힐트는 리푸스 백작이라는 새로운 애인을 얻었고 리푸스는 충실히 브룬힐트를 보좌하여 왕국의 재건을 도왔는데 아우스트리아의 유력자들에 맞서 공포정치를 펼치며 자신의 권력을 강화했습니다. 한편으로 카톨릭으로 개종한 브룬힐트는 교황을 비롯하여 카톨릭 교회와 좋은 관계를 유지했고 주변 부족들의 카톨릭 개종을 위해 힘쓰고 복지정책에 힘쓰는 등 개혁정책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브룬힐트의 아들이 죽고 동부왕국이 혼란스러운 틈을 이용해 프레데군트는 대규모로 군대를 진군시켰는데 두 여자 모두 늙어 미색을 잃은 지 오래였지만 야망과 증오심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전쟁에서 프레데군트는 전열을 정비하지 못한 동부군의 대승을 거두었고 브룬힐트의 연인 리푸스 백작은 전사하고 브룬힐트는 필사적으로 말을 달려 도망을 했습니다. 프레데군트는 브룬힐트를 잡아 고문해 죽일 생각에 흥분해 브룬힐트를 반드시 산채로 잡으라고 소리쳤지만 정작 본인이 먼저 피를 토하고 쓰러지게 됩니다. 이미 프레데군트의 폐병은 엄청나게 진행된 상황이었으며 그녀는 1년여간 병석에 있었지만 끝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사망했는데 그 와중에도 브룬힐트를 잡아오라며 날뛰다 죽었다고 합니다.
죽은 후에도 계속되는 악연. 언니와 두 남편 그리고 애인까지 프레데군트에 잃은 브룬힐트였지만 프레데군트가 죽으면서 그녀의 세상이 오는 듯했습니다. 그녀는 끈질기게 프레데군트의 아들을 공격하며 서부왕국을 무너뜨리기 위해 노력했으며 내부적으로도 반대파들에 대해 무자비한 피해 숙청으로 권력을 유지했습니다. 아우스트리아 왕국은 10명이나 되는 왕이 그녀가 살아있는 동안에 바뀌었지만 그녀의 권력은 건재하였고 비록 혈육이라고 하더라도 권력에 도전한다면 가차없이 제거되었습니다. 나이 70이 다 되어서도 권력욕은 멈출 줄 몰라 또다시 12살 된 어린 왕을 세우며 섭정으로 권력을 이어가려 하자 호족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클로타르 2세와 연합해 권력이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그녀는 라인강 동쪽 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지만 실패하였고 도주하는데 아이스네 강가에서 더 이상 싸우기를 거부한 그녀의 부하들에 의해 체포되어 클로타르 2세에게 넘겨졌습니다. 클로타르 2세는 어머니 프레데군트의 잔인한 성품을 그대로 물려받았고 브룬힐트에 대한 엄청난 증오심 또한 물려받았습니다. 한때 유럽 최고의 미모와 지성, 품위와 신분의 교황으로부터 성녀로 추앙받고 전쟁터에서까지 용맹함을 떨치던 여걸이었던 노파에게 남은 것은 비참한 최후뿐이었습니다. 4일간 밤낮으로 야만적인 고문이 이어져 낙타에 묶여 병사들의 조롱과 침세례를 받고 벌거벗겨진 채로 시내를 행진하는 등 말 그대로 생지옥이 펼쳐졌습니다.
결국 클로타르 2세는 벌겨벗겨진 이 노파의 머리카락과 두 팔 양다리를 묶은 채 말을 달릴 것을 지시해 프레데군트와 브룬힐트의 복수전은 참혹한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프레데군트는 자기 아들을 후계자로 세우기 위해 유일하게 살아남은 전처소생의 아들을 죽이고 며느리는 산채로 불에 태워 죽였으며 왕비와 그 딸까지 죽여버렸습니다. 프레데군트의 이런 숙청이 오직 권력을 얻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만은 아니라서 실제로 그녀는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즐기는 사이코패스였다고 합니다. 한 번은 고문을 담당하는 관리가 이만하면 되었다 싶어 고문을 중단하자 분노한 그녀가 고문 관리인을 참혹하게 고문해 죽여버리기도 하는 등 그녀는 왕궁에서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추억이라 이름 붙인 것들은 그것이 다시는 올 수 없는 까닭이겠지만 밤길을 걸으며 나는 일부러 그것들을 차례차례 재현해 봅니다. 그렇듯 삶이란 것은, 내가 그리워한 사랑이란 것은 하나하나 맞이했다가 떠나보내는 세월 같은 것. 이정하, 바람 속을 걷는 법사.